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소개자료는 경기 양평군 강하면 전수리 숙박시설 모텔 상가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여주, 여주지원 사건번호 이천십구 타경 구칠삼일입니다. 감정가는 십삼억 사천사백십구만 원이며 토지면적 이백이십사 평에 건물면적 이백십 평이며 감정가 대비 사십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육억 오천팔백육십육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육천오백팔십칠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양평군 강하면 숙박시설 경매물건은 강화초등학교 북동측 인근으로 남한강 도로변의 모텔과 상가가 함께 영업 중인 근린주택입니다. 주변은 숙박시설, 근린생활시설, 전원주택과 펜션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양평 모텔 경매로 진행 중인 양평군 강하면 전수리 숙박시설 경매 물건은 토지면적 이백이십사 점 사육 평에 건물면적 이백십 평, 그리고 감정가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기준으로 십삼억 사천사백십구만 원입니다. 감정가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육억 오천팔백육십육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육천오백팔십칠만 원이며 입찰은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에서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십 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을 살펴보면 계획관리지역의 대지이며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육십팔만 오천 원 정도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사 층 근린주택으로 일 층은 노래연습장, 이 층은 삼, 이 층과 삼 층은 여관, 사 층은 주택으로 용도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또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할 수 없는 정상적으로 운영 중인 숙박시설로 체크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일 년 보존 등기된 건물로 부동산 현황상 목록 일과 이의 주용도, 주용도와 공부상과 현황상의 용, 내용이 확인, 어, 상이함으로 확인하시기 바라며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으로 진행 중인, 진행 중에 있으니 투자에 참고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이일에 설정된 용문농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구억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 금액은 삼억 오천오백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권리 신고한 상가 임차인 일 명이 확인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일억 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황 조사 및 채무자 면담 결과 상이한 부분이 있으며 실제 임대차 계약 보증금은 천만 원에 월세 백육십만 원으로 체결됐다는 내용이 확인되고 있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댕략 없는 임차인은 명도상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는 것이 좋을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수익형 부동산이 모텔과 상가로 구성된 근린주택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전략이 중요할 듯합니다. 먼저 투자 목적과 어떻게 건물을 활용하고 운영할 것인지에 선행 계획이 필요할 듯합니다. 그리고 낙찰 잔금, 납부 계획 또한, 어, 아, 매우 중요하므로 자금 계획을 미리 준비해야, 어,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통해 인근 지역의 상가 건물의 거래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면밀한 분석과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하는 데 효율적인 자료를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양평군 강하면 인근 매물의 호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전문 부동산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까지 면밀하게 살펴보기 바랍니다. 또한 수익형 부동산의 운영을 위한 임대가와 수요 등을 사전에 체크하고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양평군 숙박시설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팔십이 퍼센트, 매각률은 삼십삼 퍼센트, 경쟁률은 여섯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현재 경제 상황 등이 그대로 반영된 모습이나 코로나 이후 상황을 대비하여 좋은 기회로 이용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양평군 인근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무 소개 물건 예외 자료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양평군 강하면 전수리 숙박시설 및 상가건물 경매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